기름이 얼마 되는 거예요?
팔백오십 씨씨 정도 돼요.
팔, 아니, 기름.
네, 그러니까 그렇게 해놓은 데가
파이요?
파이, 파이.
아닐까요?
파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?
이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.
십이, 십이.
네.
거기서 혼합돼서 여기 이제 수분을 맞춘 다음에 이 기계에다 이제 집어넣게 되면
음, 유출시키구나.
예, 예, 예.
음,
거기서 이제 병에다가 원료를 투입하는 거고,
예.
어차피 이것도 잡균에 오염이 돼 있기 때문에 반드시 또 이렇게 고압 스팀 살균을 해야죠.
예. 아, 스팀을 하고요.
예, 예, 이거는 뭐 다 과정이 똑같아요.
예.
그러니까 뭐든지 우리는 멸균에서 시작해서 멸균으로. 산삼도 마찬가지고.
예.
그래서 요거는 이제 똑같은 이제 저거고.